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면서 낮 동안에도 기온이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오늘 서울 낮 기온은 이십칠 도 안팎에 머물면서 늦더위가 이어졌는데요. 내일 낮 기온은 이십이 도 안팎에 그치며 오늘보다 오 도가량이나 낮아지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는 서쪽 지역으로 차츰 비가 내리겠고요. 예상되는 양을 보시면 수도권과 충남 북부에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 그 외 전국으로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수도권과 충남 북부로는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집중되기도 하겠습니다. 한편 내일 아침 사이 영남 내륙으로는 짙은 안개가 끼겠고요. 오전부터 중부 서해안으로는 강한 바람도 불어들겠습니다. 안전사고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서 내일 자세한 기온 살펴보시면 서울 낮 기온 이십이 도, 대전 이십이 도, 대구 이십삼 도에 그치겠고요. 인천 아침 기온 이십 도, 낮 기온 이십이 도가 예상됩니다. 경기 북부 지역 포천 낮 기온 이십 도, 경기 동부 지역 가평도 이십 도에 그치겠고요. 경기 남부 지역 낮 기온은 이십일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제주도 해상과 서해상으로는 천둥 번개가 치겠고요. 당분간 제주도 해안과 남해안으로는 너울성 파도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늦은 오후부터 비가 차츰 그치기 시작하겠고 남부는 대부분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